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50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신문을 보다 보면 종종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교회가 어때야 되는지에 대한 기대를 우리가 신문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됩니다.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교회는 이런 곳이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이에요. 교회는 저런 곳이다. 더 나아가서 교회는 이래야 된다. 교회는 저래야 된다. 안 믿는 사람들이 이제 그런 말들을 꽤 합니다. 근데 그들의 말을 잘 보면요, 거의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차원만 가지고 말할 때가 대부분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 세상 사람들의 교회에 대한 기대가 한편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만, 안타까운 것은 일부 교회들이 그런 사람들의 기대에 흔들리는 거예요.
그런 점들이 있습니다만 세상 사람들의 기대에 대해서 거기에 맞춰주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교회가 무엇인지에 대한 중심까지 흔들릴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여러 가지를 하게 됩니다. 교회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선교하고 선교하지 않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다, 우리 이런 말을 합니다만, 전도도 하고 교육도 하고 봉사도 하고 친교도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교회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우선입니다. 이 우선순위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돼요? 가장 많이 하게 돼요? 예배 드리는 일입니다. 여러분, 교회면 가장 먼저 예배 드리는 일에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와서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다른 것을 먼저 한다. 잘못하는 거예요. 먼저라는 말이 꼭 시간적인 순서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예배를 먼저 가장 중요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일은 소홀히 하면서 다른 일을 또 중요시한다. 잘못된 일이 분명합니다. 예배를 잘 안 드리면서 교사를 한다거나, 예배를 안 드리면서 성가 대원을 한다거나, 예배를 안 드리면서 주방에서 일한다거나, 그 어떤 봉사를 하는 것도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마리아와 마르다의 비유를 아십니까? 예? 한 여자는 열심히 준비했습니다만, 그러나 예수님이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 발 아래 앉아서 예수님 말씀 듣는 것을 좋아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봉사를 많이 해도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것으로 여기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한 것이겠죠. 여러분, 교회는 그 어떤 곳이라기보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입니다. 교회시면 가장 먼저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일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교회 모든 직분자들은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일이 잘 드려질 수 있도록 집중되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거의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좀 성격이 조금씩 틀려요. 그리고 본문이 놓여져 있는 위치가 좀 틀리는데요. 특별히 누가복음을 보게 되면 아주 독특한 시각으로 오늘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누가는 이 본문을 통해서 참된 예배자가 누구인지를 아주 아주 극명한 대조, 두 사람을 대조를 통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잘 보시길 바랍니다. 어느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 초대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바리새인 상극입니다. 거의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님과 바리새인은 거의 상극이었어요. 근데 어떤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 초대했다. 참 멋진 일이에요. 예수님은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무슨 선입견으로 행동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예, 식사 자리에 가셨습니다. 아마 식사를 초대한 것을 보면은 이 바리새인은 나름대로 그래도 예수님을 상당히 인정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고요. 우리 40절에 보게 되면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그랬더니 그가 뭐라고 말했냐면 선생님 말씀하소서 라고 한 것을 보게 되면 나름대로 예수님에 대한 상당한 그래도 존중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식사를 하고 있는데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납니다. 초대받지 않은 여자가 그 자리에 나온 거예요. 전혀 초대하지 않았어요. 그 여자는 예수님의 뒤로 오더니 우는 겁니다. 참 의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에 접근하더니 그 발에다가 자기가 가져온 향유를 들이붓고 그 발을 적시고 그리고 그 자기의 머리카락을 풀어서 그 발을 씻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발에 계속해서 입을 맞추고 또 향유를 붓고 하는 것입니다. 참 너무너무 의외의 일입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계셨다면 여러분 무슨 느낌이셨을까요? 예? 아주 당황스럽지 않을까요? 이미 예약된 초대된 식사 자리에 어떤 초대받지도 않은 여자가 나타나더니, 예? 예수님의 발에다 향유를 붓고 입 맞추고 붓고 울고 너무너무 당황스러운 일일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 여인은 어떤 여인이라고 그래요? 예? 어떤 여인이라고 그럽니까? 37절에 보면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어떤 죄를 졌을까요? 우리는 잘 모릅니다만 거의 콕 찍어서 표현하면 몸 파는 일을 하는 여자였다는 겁니다. 그 여인을 잘 알고 있었던 그 식사 자리를 지금 주관하고 있는 그 주인인 바리새인은 이 여자가 하는 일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좋게 볼 리는 전혀 없는 거죠. 와, 내가 잘 만든 이 멋진 자리에 여자가 와가지고 말이죠, 이상한 짓을 하면서, 예? 분위기 다 망치는 것 같아요. 얼굴이 찌푸려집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초대를 받은 손님인 예수님은 그 여인이 하고 있는 일을 전혀 말리기는커녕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좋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드러내놓고 말은 못하고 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아, 이 예수라는 자가 진짜 선지자라고 한다면 지금 자기를 만지는 저 여자가 누구며 어떤 여자인지를 알았을 텐데.
성경은 오늘 여기까지가 나와 있습니다만 그 뒤에 뭐가 생략되어 있을까요? 저 여자는 몸 파는 여자인데 그걸 예수가 모르고 있구만. 선지자가 아닌 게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순간에 예수님이 대답을 하십니다. 대답은 언제 하는 건가요? 질문이 있어야 대답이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40절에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질문했나요? 이 바리새인 시몬이 속으로 자기만 알게 질문한 겁니다. 속으로 자기만 알게 질문한 건데 그걸 예수님이 들으시고 대답했다라고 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전지하신 하나님이신 거죠? 시몬아, 내가 너에게 할 말이 있다. 예, 선생님 말씀하세요. 예? 여기서 시몬은 베드로가 아닙니다. 바리새인 이름이 시몬이었어요. 똑같은 이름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빚을 졌단다. 한 사람은 500데나리온, 다른 한 사람은 50데나리온, 10분의 1입니다. 근데 이 빚을 진 사람들이 갚을 능력이 없기 때문에 채권자인 주인이 그 두 사람의 모든 빚을 다 탕감해 주었단다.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그 채권자 주인을 사랑하겠느냐? 대학교 나와야지 이 질문 대답할 수 있죠? 이건 뭐 너무 어려운 문제라 가지고 이건 대학교 나와야지 공부를 많이 해주면 대답할 수 있나요? 양심만 있으면, 이건 뭐 양심만 있으면 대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바리새인 시몬이 안전하게 대답을 합니다. 아유, 당연하게 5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이죠. 이렇게 대답해야 되는데 우리가 대답하면 뭐라고 대답해요? 제 생각에는 더 많이 탕감을 받은 사람. 굉장히 안전하게 대답해요. 네 판단이 옳도다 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여자를 보느냐? 너는 내가 너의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털로 씻어줬다. 너는 나에게 입 맞추어 인사도 안 했는데 이 여인은 내가 들어온 후부터 내 발에다 입 맞추기를 그치지 않고 계속하고 있다. 너는 그 흔한 기름인 감람유는 올리브 기름입니다. 올리브 기름도 부어주지 않았지만 얘는 값비싼 그 향유를 내 발에다가 부어주었다. 이제 내가 말하노니 이 여인의 많은 죄가 사해졌도다. 그것은 이 여인이 나를 많이 사랑했기 때문이다. 적게 용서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 그러면서 이 예수님이 여인에게 너의 죄는 용서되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자리에 앉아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말이에요, 속으로 예수님의 이 단호한 태도에 대해서 그 앞에 소리 내놓고 말은 못하고 속으로 뭐라 그래요? 아니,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군데 남의 죄까지 용서해 주는 거지? 수군거립니다. 수군거리고 있는 그들 앞에 예수님은 한 단계 더 나아가십니다. 그 여인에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라고 공개적으로 선언하시기까지 하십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늘 강조하는 믿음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믿음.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여인의 어떤 점을 보시며 어떤 점을 가지고 믿음이라고 하신 걸까요? 우리는 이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라고 한 것을 보게 되면 이 여인의 분명히 믿음을 보시고 그러신 것인데 무엇일까요? 그 대답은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이 했던 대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만 좀 이따 찾아보도록 하시고요. 예? 일단 이 여인이 보여주고 있는 행동 한 가지 한 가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여인이 보여주고 있는 행동 한 가지 한 가지 속에 믿음의 모습이 들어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어떻게 나왔어요? 앞으로 나오지 못했어요. 앞으로. 뒤로 나왔어요. 뒤에서 발곁에 섰습니다. 겸손을 의미합니다. 또 어떻게 했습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그 눈물로 예수의 발을 적십니다. 눈물은 무엇의 특징인가요? 여러분, 눈물은 무엇의 특징인가요? 회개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회개하는 사람이 눈물이 나요? 예? 회개하는 사람은 눈물을 흘리게 돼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을, 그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십니다. 회개를 의미합니다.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 발에다 부어줬습니다. 무엇입니까? 자기의 귀중한 보물을 아낌없이 드리는 후한 봉헌을 의미합니다. 예? 또 예수님의 발을 자기의 머리털로, 여인에게 머리털은 가장 귀한 부분이에요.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의 발을 씻어드립니다. 고귀한 헌신을 의미합니다. 그 발에, 예수님의 발에 끊임없이 입을 맞춥니다. 무엇입니까? 마르지 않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보여주고 있는 한 가지 행동, 한 가지 행동 가운데 예수님을 우리가 예배할 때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 요소가 다 들어있습니다. 겸손하게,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겸손하게 드려야 되죠. 또 뭐가 필요합니까? 회개가 있어야 돼요. 눈물의 회개, 후한 봉헌, 자기의 귀중한 향유를 다 부어가면서 하는 그 후한 봉헌, 자기의 가장 존귀한 것을 위해서 발을 씻어드리는 고귀한 헌신, 예수님의 발에 계속해서 입맞추는 마르지 않는 사랑, 이 예배 요소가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바리새인 시몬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이 식사 초대한 사람입니다. 식사 초대한 주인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바리새인과 예수님은 상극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일반 바리새인들로서는 하지 않은 일을 한 것이고 그만큼 예수님이 인정하는 마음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한테 선생님 일어서서 말씀하세요 라고 한 것을 보게 되면 이 바리새인 그래도 예수님을 존중하는 마음이 없지 않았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 시몬이 그 다음에 예수님의 그 말씀 보게 되면 그의 마음이 진짜로 순수하게 그랬는지는 의심이 가죠. 예수님을 초청해놓고 예수님에게 발 씻을 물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그 당시에 풍습에 의하면 오시는 손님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발 씻을 물, 손 씻을 물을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종을 시켜서 그 손님의 손과 발을 닦아드리는 거예요. 더 나아가게 되면 아내를 통해서 닦아드리는 그런 것이 가장 기본적인 예의였다고 그래요. 그 기본적인 예의 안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씻어드렸습니다. 자기 머리털로 씻어드렸습니다. 이 시몬은 손님에 대한 존경과 사랑의 표시로 인사를 뺨에다가 또 손에다 입 맞추는 것이 그 당시 인사였다고 하는데 그 인사를 했다는 기록이 없어요. 가장 기본적인 예의도 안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발에다가 입 맞추기를 계속했습니다. 그 당시에 또 주인은 손님의 머리에다가 올리브 기름을 발라주는, 기본적으로 올리브 기름, 지중해 연안에 올리브 기름은 제일 흔한 그런 기름이에요. 호주도 우리 흔합니다만, 그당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올리브 기름 가장 흔한 감람유 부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반면 이 여인은 값비싼 향유를 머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발에 아낌없이 부었습니다. 자, 예수님의 결론이 뭐예요? 예수님을 섬기려고 초대한 건 바리새인 시몬이었지만 진짜 예수님을 섬긴 건 시몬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초대받지도 않은 죄 많은 이 여인이 진짜 예수님을 섬겼다는 거예요. 바리새인 시몬의 예배가 아니라 이 여인의 예배가 우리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영과 진리의 예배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초대한 사람이 아니라 초대받지도 않은 여인의 당혹스러운 행동이 진정한 예배였다는 것입니다. 어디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자, 이 질문을 던지기 앞서서 우리는 이 질문을 꼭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어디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 동시에 왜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그렇게 섬기지 않았을까? 왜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그렇게 섬기지 않았을까요? 대답은 항상 간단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왜 바리새인은, 시몬은 왜 그렇게 예수님을 섬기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늘 해오던 대답이 있습니다. 이유가 뭐죠? 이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고 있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고 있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른다는 것은 예수님이 인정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무슨 객관적인 정보를 모르고 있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누구신지 모르고 있고 그분을 인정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바리새인 시몬과 이 여인의 차이가 어디서 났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과 모르는 것에서 차이가 났습니다. 놀랍게도 종교적인 위치와 종교적인 신분 비교도 할 수 없습니다. 거룩의 뭐라 그럴까요? 표상이라고 할 수 있는 바리새인들. 그러나 가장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하는 여인, 그 신분과는 정반대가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은 친절하게 그 근본적인 차이를 시몬에게 설명해 주십니다. 너무 이해하기 쉽게 돈 얘기로 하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이야기의 핵심이 뭔가요? 예수님이 하신 그 이야기의 핵심이 뭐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 이야기의 핵심이 뭐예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가운데는 늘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주시는 대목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이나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 누구신지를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어렵게 말씀드리니 예수님은 말씀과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 누구신지 알려주신 계시를 주십니다. 예수님 말씀 속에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려주신 계시가 들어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이야기를 통해서, 예를 통해서 누구라고 알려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죄사함의 권세가 예수님에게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 죄를 많이 사함받은 사람은 크게 사랑하고 감사한다. 적게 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하고 감사하는 그 다음이고요. 더 본질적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죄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이 핵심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주신 메시지, 대답을 통해 메시지를 주신 게 뭔가요? 바리새인 시몬아, 그대는 내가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어. 즉 그대는 나를 모르고 있어. 내가 누군지 모르고 있어. 하지만 이 초대받지도 않은 이 죄 많은 여인은 적어도 내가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 그리고 그것을 믿고 있어. 그리고 그 죄 용서 받은 것을 감사하면서 자기에게는 가장 귀한 것들을 몽땅 다 동원해서 나를 섬기고 사랑하고 있어. 예수님의 시몬한테 주신 메시지는 바로 그것입니다. 한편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에는 반드시 무엇이, 이럴 땐 절대라는 말이죠. 반드시 절대로 같이 따라가는 일이 있습니다. 뭐가 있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에는 절대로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포함됩니다. 자신은 죄 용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반드시 포함됩니다. 그런 나를 죄 용서해 주신 것은 전적인 주님의 은혜라는 것을 아는 것이 반드시 절대로 포함이 됩니다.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모르고 있어요. 동시에 누구를 모르고 있는 거죠? 자신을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그렇게 섬기지 않은 겁니다. 선생님으로는 인정을 해요. 그러나 거기에요. 예? 내가 그래도 바리새인인데. 예? 바리새인은 예수님이 식사 자리에 초대한 자신을 스스로 칭찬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그래도 다른 바리새인들과 좀 다르지. 나는 좀 그래도 열려진 바리새인이야. 예? 다른 바리새인은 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분은 그래도 배울 게 있는 분이야 라고 자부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초청한 것은 잘한 일입니다. 너무 잘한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예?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믿습니다. 그 창조주 하나님을 초청한다. 식사 자리에 모신다. 만물의 주인을 초청해서 함께 식사를 하는 이거 가슴 뛰는 일이 어디 있습니까? 이 축복 중에 축복이죠. 누가 그런 복을 받았나요? Once in a lifetime, 1년에, 일생에 한번 있을까 말까 하는 그 기회. 너무나도 슬프게도 문제는 뭡니까? 이 바리새인 시몬은 자기가 초청한 분이 누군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 앞에 지금 식사를 나누고 있는 그분이 누군지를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섬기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예배하지 않은 겁니다. 발을 닦아주기는커녕 발 씻을 물도 안 주고 인사도 안 합니다. 그러나 동네에서 소문난 죄인인 여인, 몸 파는 여인, 초대받지도 않은 여인, 도저히 같은 자리에 앉게 할 수 없는 여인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있어요. 그 예수님이 죄사함의 권세가 있으시다는 것을 압니다. 그분의 죄 용서로 말미암아 자신의 부끄러운 죄가 씻어졌음을 압니다. 자기에게는 가장 좋은 것을 다 동원해서 감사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다시 볼까요? 뭐가 결정적이죠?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을 모르고 있어요. 그러나 이 여인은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고 있어요? 죄를 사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한번 우리 본문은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죄를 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말씀으로 우리가 또 좀 바꿔서 예수님이 죄 용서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에서 행동이 다르게 나온 것입니다. 예수님이 죄 용서의 권세가, 예수님은 죄 용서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모르는 바리새인은, 인정하지 않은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섬기지 않습니다.
당연한 결과죠. 그러나 예수님이 죄 용서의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아니 죄 용서를 크게 입은 이 여인은 어떻게 응답했어요? 예수님의 뒤로 와서 눈물을 흘립니다. 자기의 가장 귀한 보물을 다 붓습니다. 자기의 가장 귀한 머리털로 예수님 발을 씻어드립니다. 거기에 계속해서 입맞춤을 합니다. 이런 모습으로 예수님에게 나옵니다. 성도 여러분, 예배가 바로 이겁니다. 이것이 예배입니다. 이 여인이 보여주고 있는, 이 여인이 행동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이 그 사람의 예배의 태도를 결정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죄사함의 은총에 대한 깨달음이 그 사람의 예배의 태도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런 예배를 기뻐하십니다. 이런 예배자를 칭찬하십니다. 이런 예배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이런 예배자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보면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알게 되면 어떻게 한다고요? 예배하게 돼요. 그죠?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되면 어떻게 하게 된다고요? 예배하게 돼요. 누구처럼? 이 여인처럼. 이것이 예배예요. 이 여인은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예수님부터 이런 칭찬을 듣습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시드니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또 주님의 자녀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주님을 예배하러 오시기 위해 나온 여러분 모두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예수님으로부터 이런 칭찬 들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런 칭찬 듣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이 예배하는 기쁨, 이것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면 이 여인처럼 행동하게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온전히 바로 알게 해주시기를 원합나이다. 겸손과 회개와 후한 봉헌과 고귀한 헌신과 마르지 않는 사랑으로 주님 앞에 응답하는 진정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예배자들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주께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